다음 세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사랑합니다. 아마 처음 예배당이 아닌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이 생소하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 믿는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알고 믿기 때문에 그곳이 예배하는 자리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이 어려운 때 우리 기도도 들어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함께 찬양 드리심으로 우리 예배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나를 향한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마음 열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리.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내가 춤을 내가 춤을 출 때 다 비웃겠지만 그들도 주 알게 되어 함께 기뻐 춤을 추게 되리.
주의 사랑 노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의 사랑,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 노래하리라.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 비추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신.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하늘문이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 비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 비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 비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비줄기 우리 위에 부시도록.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축복하시고 기쁨과 안식을 얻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인 만큼 더욱 진실되게 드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 세계가 혼란스럽고 어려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치유의 하나님께서 저희의 영과 육을 만져주시어 하루라도 속히 평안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백십 쪽에 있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직접 얼굴을 맞이하지 않고 영상으로만 찾아뵈서 아쉽네요. 이 모든 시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합니다. 오늘 본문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데 이 본문의 내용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이라는 법률적인 용어로도 유명하죠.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한 율법 교사가 질문하면서부터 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우리 함께 영상을 보겠습니다.
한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던 중에 강도를 만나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기고 크게 다쳐 쓰러져 있었어요. 바로 그때 저 멀리서 제사장이 걸어오고 있네요.
제사장님, 도와주세요. 아이고, 덥다, 더워. 여리고는 정말 멀구나. 어? 뭐지? 시체인가? 제사장님, 도와주세요. 아, 안 되지. 나처럼 거룩한 제사장이 시체는 만져선 안 되지. 얼른 지나가야겠다. 제사장님.
한참 시간이 지난 후 이번엔 레위인이 쓰러진 유대인 곁으로 다가옵니다.
날이 벌써 저물었네. 서둘러야겠어. 여긴 강도가 자주 나오는 곳이잖아. 어? 이게 무슨 소리지? 귀, 귀신인가? 살려주세요. 누구지? 누구냐? 내가 그런 거 아닌데? 난 안 때렸다고요. 에라 모르겠다. 빨리 지나가자.
또 얼마쯤 지났을까요? 이번엔 한 사마리아인이 말을 끌고 그 곁을 지나갑니다.
웬 사람이지? 피를 많이 흘렸네? 여보세요?
에이, 사마리아 사람이잖아.
여보세요? 눈 좀 떠보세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그냥 가세요.
아니, 이렇게 위급한 환자를 두고 어찌 그냥 가란 말입니까? 어서 제 말을 타세요.
아닙니다. 어찌 유대 사람이 사마리아 사람의 도움을 받는단 말이오.
아니, 목숨이 위태로운데 유대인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뭐가 그리 중요합니까? 어서 갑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볼 것은 말씀의 경계를 넘어서야 한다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서도 잘 나와 있듯이 예수님과 율법 교사 사이에 오가는 질문과 대답 속에서는 크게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았을 때는 약간의 다른 점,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율법 교사는 시종일관 예수님께 이론적인 내용을 가지고 논쟁으로 다가갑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런 율법 교사에게 사랑과 실천이 중요함을 말씀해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율법 교사는 율법적으로 봤을 때는 틀린 부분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하지만 말씀 그 이상을 뛰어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뛰어넘지 못한 이 율법교사를 예수님께서는 되게 안타까워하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경계를 뛰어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말씀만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처럼 내 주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수많은 사람들 속에 내가 손을 잡아야 하고 나의 도움이 필요하고 내가 전하고 나눠야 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무엇을 전해야 하고 무엇을 나눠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말씀을 뛰어넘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우리 청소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시간의 경계를 넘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스물네 시간이라는 제한된 시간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간의 경계를 넘는 것입니다. 본문 삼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아멘. 하나님은 시간의 경계를 뚫고 사람을 찾아오십니다. 백세가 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이삭을 선물로 주셨고 예수님 또한 시간의 경계를 넘으셔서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시간의 경계를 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해서 말씀의 경계와 시간의 경계를 뛰어넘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으로 경계를 넘는 믿음의 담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해서 제한된 공간에서 예배드리지만 우리의 믿음은 제한되지 않게 하시고 말씀의 경계를 넘어 그리고 시간의 경계를 넘어 예수님의 사랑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의 장소는 가정일지라도 주님을 향한 마음은 동일해야 합니다. 아래의 사항을 참고해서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헌합니다.
헌금은 온라인 송금을 하거나 이 주 후에 다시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내도록 합니다. 교회 계좌는 농협 삼오오 공공사구 오육구칠 일삼 예금주 대전영락교회입니다. 헌금을 하실 때는 본인의 이름과 그리고 헌금의 목적을 같이 붙여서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헌하는 우리 모두 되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